안녕하세요. 대성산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어 찾아와 주신 구독자님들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주식 멘토 주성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날짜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급하게 그리고 무거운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는데 지금 우리 대성산업 주주님들 마음이 이 날씨보다 더 춥고 싫으실 것 같아서 제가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죠. 정말 가슴이 찢어집니다. 불과 일주일 전인 십이월 십팔일에 만 삼천백 원 최고점을 찍었을 때만 해도 아 이제 대성산업 시대가 왔다, 이만 원 간다 하면서 희망에 부풀어 계셨을 텐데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육천구백 원대 횡보하면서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 가까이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특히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꼭대기에서 더 간다는 뉴스 보고 물리신 분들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주주님들 지금 포기하실 때 아닙니다. 제가 오늘 급하게 달려온 이유는 딱 하나고요. 여러분의 그 타들어가는 속 불안한 마음 제가 다 위로해드리고 대신 지옥 탈출 시나리오와 원금 회복 전략을 확실하게 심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한테 지난번 상승 구간에서 문자 주셨던 분들 기억나시죠? 제가 지금은 욕심부릴 때 아니다, 분할 매도 해라 말씀드렸을 때 그거 믿고 수익 챙기신 분들 지금 저한테 주성현님 덕분에 고점에서 잘 팔았습니다. 덕분에 따뜻한 연말 보냅니다 하시면서 고맙다는 문자를 정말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수익 문자 인증해주신 분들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수익 낸 분들보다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오늘 차트에 뜬 이 아랫꼬리의 진짜 의미, 그리고 폭락장에서도 몰래 사고 있는 이 세력의 정체, 제가 오늘 아주 뼛속까지 분석해서 여러분이 이 위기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딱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개미들이 왜 깡통 차는지 아십니까? 공포에 질려 바닥에서 손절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무작정 에라 모르겠다 하고 던지시면 그게 바로 바닥일 수 있고요. 반대로 아무 계획 없이 물타기 했다가는 더 깊은 지하실을 구경하게 됩니다. 지금 대성산업 기술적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어요. 오늘 장중에 지금 육천 원 후반대까지 밀렸다가 장 막판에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아랫꼬리를 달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력들도 야 여기서 더 빼면 개미들 다 떠나서 우리도 못 빠져나간다라고 판단하고 브레이크를 걸었다는 겁니다. 이 정확한 탈출 및 물타기 타이밍, 특히 대성산업처럼 단기간에 급등락하는 종목은 혼자서 대응하다가는 계좌 녹아내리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대성산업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 개인 번호를 과감하게 공개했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랑 소통하시라고요. 자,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 제 개인 번호로 대성산업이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두고 앞으로의 세력들이 기술적 반등을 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정확한 물타기 타점과 탈출 목표가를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답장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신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저를 믿고 보내주시는 응원에 힘입어서 저 열심히 분석해서 바로바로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제 분석을 끝까지 들어주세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비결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냉정하게 차트를 뜯어보겠습니다. 눈물 닦으시고 데이터와 팩트로만 승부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한번 크게 볼 텐데요. 대성산업 십일월까지만 해도 사천 원 바닥에서 기어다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이월 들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만 삼천백 원까지 단숨에 세 배 넘게 폭등했죠. 그리고 지금 일주일 만에 반토막이 났습니다. 전형적인 개미털기 패턴입니다. 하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오늘의 캔들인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지지선 없이 흘러내리더니 오늘 장중 한때 칠천오백구십 원까지 밀렸습니다. 이때 다들 아 끝났다 생각하셨죠. 그런데 분봉 차트 한번 보세요. 한 시 이십오 분에 최저점 찍고 나서 장 막판까지, 장 막판까지 야금야금 물량 모으려는 기세입니다. 이 미세한 아랫꼬리, 이게 희망의 불씨입니다. 이 아랫꼬리를 달면서 절대 깨지 않겠다는 세력의 의지고요. 현재 주가는 이십일 이동평균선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급등주의 생명선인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자리고요. 알에스아이 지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매수권에서 급격하게 내려와 과매도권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급하게 빠진 만큼 기술적 반등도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걸 바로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거고요. 우리는 그 타이밍을 노려야 합니다. 차트는 세력이 속임수를 쓸 수 있어도 돈의 흐름인 수급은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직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 수급표에 있는데요. 자, 종목별 투자자 매매 동향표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 아주 소름 돋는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일 수급을 보면 아직 장마감은 되지 않았지만 외국인의 대량 매도세가 보이고 개인은 소폭 매수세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옆을 보시면 기타 법인이 누적 순매수가 대량으로 찍히고 있죠. 특히 주가가 폭락하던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도 기타 법인은 꾸준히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타 법인이 누굽니까? 단타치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닙니다. 보통 기업의 내부 사정을 잘 아는 대주주 관계자나 전략적 투자자들이 이용하는 창구입니다. 소위 찐 세력들이죠. 주가가 고점 찍고 폭락하는 와중에도 이들은 물량을 쓸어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팔면서 공포 분위기 조성할 때 진짜 주인들은 헐값에 주식을 줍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회사 내부에 우리가 모르는 재료가 아직 살아있거나 세력들이 이 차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지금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올라갈 때 터진 거래량에 비해서 내려올 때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현저히 적죠. 세력들이 아직 물량을 다 털고 나가지 않았다는 증거고요. 지금 여기서 손절하시면 기타 법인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입니다. 주식 투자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멘탈로 하는 겁니다. 지금 계좌 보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거 어떻게 복구하나 막막해서 가슴이 답답하실 겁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이 너무나 많고요. 하지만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영원한 하락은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내가 얼마에 물려 있느냐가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서 이 손실을 수익으로 혹은 본전으로 바꾸느냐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손절한다? 그건 내 소중한 돈을 시장에 기부하는 겁니다. 반대로 무작정 물타기 한다? 그것도 위험하고요. 정확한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무작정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이 생명이고요. 혼자서는 그 타이밍이 잡기 힘듭니다. 본업하시느라 바쁘신 것도 제가 알고요. 하루 종일 호가창만 보고 계실 수도 없는 거 제가 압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곁에 있는 거고요. 저 주성연과 함께라면 다릅니다. 제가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고 흔들리는 멘탈 꽉 잡아 드릴 테니까요. 멘탈 흔들리실 때마다 저에게 문자 주세요. 세력들이 장난칠 때 우리는 그 등을 타고 넘어서 유유히 탈출합시다. 중간에 잠깐 말씀드리는데 제 분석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아직 문자 못 보내신 분들 망설일 시간 없습니다. 내일 장 시작 전이 골든타임이고요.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 제 번호로 대성산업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해두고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맺겠습니다. 대성산업 오늘 바닥 찍고 아랫꼬리 달았습니다. 기타 법인의 매집 흔적, 이십일선 지지 기대감, 모든 게 기술적 반등을 가리키고 있고요. 하지만 내일 시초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내일 칠천 원 회복하면서 양봉이 뜬다? 그때가 바로 공격적인 물타기 타이밍입니다. 평단가 확 낮춰서 반등 줄 때 빠져나와야 합니다. 만약 내일 칠천 원 중반대 회복하면서 양봉이 뜬다? 그때가 바로 공격적인 물타기 타이밍입니다. 평단가 확 낮춰서 반등 줄 때 빠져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다? 그때는 비상대응 매뉴얼로 가야 합니다. 이 모든 구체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법, 지금부터 내일 장 시작하기 전인 새벽까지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저한테 문자를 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내일 장 시작 전에 첫 번째로 대성산업 긴급 대응 시나리오, 두 번째로 물타기 최적의 타이밍과 비중 조절법, 세 번째로 기타 법인 세력이 노리는 이 차 목표가에 대한 분석을 정리해서 문자로 싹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고민할 필요 없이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정말 아끼고 아껴뒀던 히든 종목까지 하나 선물로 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귀한 선물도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구공 삼공칠공 여기로 대성 혹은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고요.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공포장인 거 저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 그리고 수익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냐면 매수가는 얼마, 총 비중의 몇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얼마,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대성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주식 인생에 빨간 불기둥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폭락장의 마음고생 정말 심하셨죠? 오늘 푹 주무시고 내일은 주성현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저는 문자 주신 분들 답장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주식 파트너 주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